안녕하세요, 미지입니다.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보조미라는 마을에 와 있는데요. 이곳은 물이 아주 헬로 좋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아, the 네. like best view of j o r a n 오, 쿨, 쿨, looking forward. I need these ten a t t e r i e s for elevator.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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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like press it w i my finger? Yes. Why you use the coin to press it? Just think Do you want to do it? Yeah, yeah, yeah. So I'll put like 10 liter. 10 tetris. Ten nice. So. Well done, just wait. Yeah, cool. <laughs> oh. <laughs> You're like a child. <laughs> <laughs> I like it. Ooh. Nice and warm. So take off shoes. Yeah, yeah. sure thing yeah yeah always oh nice view yeah, yeah. Sure. oh Ooh. it's so warm here oh what's down there

I did that one. Loser. You did that one. Yeah. You loser? For my ex. 아 다른 남자랑 y i 나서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화가 난 마음에 아, I mean, it's quite good lettering. Like you think about like three dimension. Yeah, yeah. Yeah, it's good. Cool. It's too good for loser. <laughs> too good for loser. <웃음> <웃음> 어, 아파트 바로 아래는 빈 건물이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긴 하겠는데, 되게 흔합니다. 이스탄불에서도 그렇고 조지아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비어 있는 건물들을 아주 흔하게 볼수 있습니다. 어, 아니 사람들 있잖아. 아, 이게 우리 아파트 예쁘구나 옆에 있는 건물로 한번 가보면, 아파트 로비인데, 언뜻 보면 되게 흉가 같죠? 제가 지금 위험한 곳에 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아니고, 아파트 입구입니다. 와, 위에서 물 떨어져. 이 건물이 무너지진 않겠죠? 무서운데, 갑자기? 예전엔 어떤 용도로 사용했을지도 모를 만큼, 아주아주아주 아주, 아주 비어 있습니다. 벽에 타일 보면, 예전에 우리 목욕탕 같은 느낌도 납니다 위에 환풍기 있고 오 무서워 어 화장실이네 저이제 눈뽕하고 있어요 저희 어린 놈이 시기가 오, 예전에 무슨, 뭐, 공연장으로 썼던 그런 느낌 같습니다. 음, 아이, 퇴치 성공. 이 아파트는 예전에 소련 시대 때 지었던 것 같은데, 옛날에 이렇게 큰 아파트를 지었다는 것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알랄랄랄랄랄 예전에 우리나라 초가집살때 이렇게 큰 아파트를 지었다는 것 같은데, 그때 이렇게 잘 살던 나라가, 왜 지금은 이렇게 되어 있는지 제트 스키 아파트 에 이런 장비가 있는 거 신기하네 와 너무 좋다 뭔가를 태우는 그런 <laughs> 냄새가 납니다 나무도 있고 뭔가 태우는 장소 같습니다 아파트 주변에는 이렇게 공구가 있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작업을 하는 그런 장소 같습니다. 와, 저기 빨래 누르는 거 봐요. 와, 저 어떻게 걷지? 찾을 수나 있나? 아니, 저 심지어 빨래줄도 아닌 것 같은데, 저렇게 매달아 놨다고? 집 바로 옆에는 이렇게 약순물이 나오는데, 보지아 저녁에 있는 물은 깨끗해가지고 전부 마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슈엔 한번더 브라보고 같은 인간. 네, 브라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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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고 브라보고, 브 브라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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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고 브라보고, 브라 예. Yeah! 메시보다 <laughs> 뛰어난 선흥민. 그렇습니다. 쿠파. 전기 공급하는 곳 같은데. 우와. 음이 선들이 아찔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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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되어 있네요. 이 아파트의 특징은 엘리베이터를 탈때 50원 정도의 금액을 내야 되는데 돈을 내기 싫을 때는 계단을 이용해서 가도 됩니다. 사실 계단으로 올라가는 건 처음인데요. 잠깐만, 갈수 있나? 너무 깜깜한데? 친구 집이 12층이라 12층까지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만. 지금 화면에는 상당히 밝게 나오는데, 이게 어둡습니다. 여기 몇 층이야? 2층인가 이제? Going up! 다행히 도 뒤에 잼민드에 따라와서 젊은 상게로갈수 있을 것 같네. 불 켜졌어. 계속 켜지는구나. 불은 랜덤으로 켜지는 것 같습니다. 12층까지 걸어 올라가면 50원도 아낄 수 있고 건강도 챙기고. Let's go. 아, 힘들어. 이거보다 게 야. 아직 와다, 나이스. 던지면 사람들 죽어. 야 여기 옥상에서 놀 위험한데. 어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야야야야야. No, no good. No. Something. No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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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ous. Dangerous. 와 여기 wow. 뷰가 진짜 미칩니다. 그래서 여기 의자도 어 여기 의자 있었는데 꿈인가? Friend or classmate? 아 classmate. Who's smarter? You. Is. He. And who's better f o o t b a l l You. Who 와 yes. wow, yeah. 12. 12? 12, 12 girlfriend, 더 하면 이. 아, 고맙습니다. 오, thank you. Here i doing this. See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It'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Bye. Bye. 12층에 도착했습니다. 예전엔 되게 좋은 건물이었다는 걸알수 있는 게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대기할 때 앉아있으라고 의자도 있는 이게 뷰만 보면 진짜 거의 뭐 5성급 호텔 뷰거든요 살람 살람 드링, 드링. 드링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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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놀람> yeah. 와인 드링크? 예예 치나 치나 치나? 치너 치나 꼬레 꼬레야? 예 꼬레 오, 베트남, 베트남, m v 와, 인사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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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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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에 이렇게 신년에 키우던 돼지를 잡아가지고 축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운이 좋게 이렇게 이런 걸볼수 있었습니다. 아침에 돼지 잡는 소리가 막 심하게 나더라고요. 그 친구들이 지금 저렇게 조각조각 됐습니다오 이거 마을 잔치 사람들 다 모였어. 아 파는구나. 아 돼지 고기를 판매하시는 건가요? 오~~ 마을 잔치가 아니라 판매하시는. 어메 올무사 어떻게? 아담 다 받으셨습니다. 너무 세티한데? 잠시만요. 아무 고기나 추천해서 해주세요. 우와 우와. 털메. Yeah. 예. 가격은 십오 라리가 나왔습니다. 1 5 라리. 땡큐. a 이 k 이 사람들이 안에서 저를 치노 치노라고 부르는 걸 들었는데. 그 사람들을 치노라는 개념을 그렇게 인종차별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동양 사람들을 치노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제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이눈 찌는 이 행동도 뭐 그렇게 인종차별적으로 못 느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 친구가 동양 사람 혼혈인데 자기 누나가 눈이 되게 작다고 말하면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찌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왜너 누나한테 인종차별을 하냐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이게 왜 인종차별이냐고 그냥 누나 눈 작다고 그냥 이렇게 한 건데. 왜 인종 차별이냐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들이 생각하는 이런, 이런 표현과 그런 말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조금 다를 수 있다라고 느껴도될것 같아요. 저도 돌아다니면서 누가 저한테 치노라고 하는 말을 좀 들었는데 진짜 기분 나쁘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국가랑 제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아예 치노 약간 이런 식으로 다정하게 부르는 경우도 꽤나 많았습니다 여기서 그들의 인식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그게 좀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You want some snack? I'll buy it. No, buy buy something. Yeah, yeah, yeah. Mm. Oh, yeah, yeah. One more, yeah. Yeah. Thank you very much. I want to eat one, one of these one. One? Okay, okay. One. What's up? What What's this? 아유, 테러리스트? 테러리스트? 테러리스트. Thank you very much. Right, thank you. 오. Oh. 음, <laughs> <laughs> mm. oh, good. <laughs> 어, 저 친구들 불량청소년들이었어? 지금 저거 산거 화약 있거든요. 쯔빌리시에스 때 많이 들었던 건데 어린 아이들이 폭죽을 던지는데 저희가 어렸을 때 던졌던 그런 콩알탕 같은 소리가 아니라 소형 화기 <laughs> 쏘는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막 팡, 팡. 말도 안 되게 엄청 큰 소리가 나는 그런 화약탄이거든요? 그거를 저렇게 한복대기 사가네요. 나쁜, 나쁜, 나쁜 친구들이었나? 여기가 조지아에 이 돈을 내고 들어가는 화장실이고요. 이곳의 사용료가 30리라인데 제가 50리라를 드렸거든요? 아우아우 아파! 이물로 씻는 거야? 내 소변이 더 깨끗하겠다. 손안 씻겠습니다. 제가 여기 들어올 때 50라리를 드렸는데 20라리를 남겨주시지 않았거든요 물어보겠습니다 왜안 남겨주셨는지 입장료는 30라리이고 저는 당신에게 50라리를 주었습니다 랄리소0라2 0라리남겨주요 땡큐 따지면 20라리를 남겨주시네요 20라리가 얼마지? 100원인데 그래도 100원도 저 같은 가난한 여행자들한테는 소중한 돈인데 그렇게 쉽게 뜯길 수 없죠 투투 양파, 코코, 원원 라리, 원원 라리, 이라 h a 오 파, 조금 yeah. oh, 좋지. 파 얼마입니까? 어이 라리. 예. 네, thank you. 아, yes. oh. oh. thank you so much. Bye. Bye. 잔돈 아까 그 화장실 잔돈이랑 똑같긴 한데 안 받아도 된다 그랬는데 또 잔돈도 챙겨주시는 요런 요런 또 세심함. 양배추 귀엽네. 양배추도 하나 사야겠다. 어, 0 센트. 예. 아이 셋. 어 예. 땡큐 땡큐 k you. Thank you. Thank you. s m 잠깐 나 방금 삥 뜯길 뻔한 건가? 이 자식 이 당당하게. 한딱 봐도 한 거의 중학생 정도로밖에 안 보이는데 담배를 달라고. 했구나. 그리고 참 안타까운 게 제가 조지아에 있으면서 터키에서도 좀 많이 그랬는데 진짜 어린 친구들이 되게 퍼블릭에서 그냥 담배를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그게 일상인 것처럼 너무 당연하다 싶이는 거. 그 어린이들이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면서 남들 눈치를 보는 것도 아니고 다른 어른들이 걔한테 눈치를 주는 것도 아니고 일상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 건 조금 약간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너무 어린 나인데. 뭐야 몇 집이야? 안기요, 안기요. Seriously, like, I'm not serious. e r i o u s l y mm? did you put uh, cook all, all of them? Yeah. I'm not getting serious again. All right. That's okay, not okay, okay, not okay, okay, <coughs> so what do you think, how much it could be? Hmm, dollars 59. I bet that much like actual meat, like that fat, mm -hmm. it's a lot of fat right, a yeah a lot of, of, of fat, mm -hmm.